한국침례신학대학교 입학 취업지원처입니다. 지금부터 2022학년도 수시 입학 전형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2022학년도 입학부터 학부제를 도입하여 기존의 학과별로 경쟁률을 산출했던 방식과 달리 학부 단위로 산출하게 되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더 궁금한 사항은 첨부한 링크를 참고 바랍니다. 2022학년도 신입생 모집 인원 안내입니다. 2022학년도 신입생은 총 265명으로 선발하며 수시 모집에서 236명을 선발할 계획입니다. 이때 수시 모집에서 미충원된 인원은 정시 모집에서 추가하여 선발합니다. 수시 전형 일정 안내입니다. 인터넷 접수는 9월 10일부터 14일까지이며 방문 접수는 9월 14일 하루만 받습니다. 수험생들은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한국침례신학대학은 정원내 전형의 기독교인 전형, 정원외 전형의 농어촌 학생 전형, 장애인 등 대상자 전형, 재외국민과 외국인 전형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먼저 기독교인 전형입니다. 지원 자격은 본 교단 및 복음적인 개신교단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학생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학생부 교과 위주는 신학부, 인문사회과학부, 사범학부, 음악학부 중 교회음악과 음악치료 전공은 학생부 교과와 면접을 일괄 합산하여 선발하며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실기 위주는 음악학부의 교회음악과와 융합실용기악과는 실기와 면접을 일괄 합산하여 선발하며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다음으로 정원외 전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농어촌 학생 전형입니다. 자세한 지원 자격은 모집 요강을 꼭 확인 바랍니다. 학생부 교과 위주는 신학부, 인문사회과학부, 음악학부 중 교회음악과 음악치료 전공은 학생부 교과와 면접을 일괄 합산하여 선발하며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실기 위주는 음악학부의 교회음악과와 융합실용기악과는 실기와 면접을 일괄 합산하여 선발하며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모집 인원 및 자세한 사항은 한국침례신학대학 홈페이지 모집 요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장애인 등 대상자 전형입니다. 자세한 지원 자격은 모집 요강을 꼭 확인 바랍니다. 학생부 교과 위주는 신학부, 인문사회과학부, 음악학부 중 교회음악과 음악치료 전공은 학생부 교과와 면접을 일괄 합산하여 선발하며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실기 위주는 음악학부의 교회음악과와 융합실용기악과는 실기와 면접을 일괄 합산하여 선발하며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모집 인원 및 자세한 사항은 한국침례신학대학 홈페이지 모집 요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형 요소 및 반영 비율 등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위주는 학생부 70% 면접 30% 총 100%로 합산되어 반영됩니다. 실기 위주는 실기 70% 면접 30% 총 100%로 합산되어 반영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한국침례신학대학교 홈페이지 모집 요강을 참고해 주시고 수험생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을 바랍니다. 면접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하나, 면접고사는 영성, 지성, 인성, 종합평가 총 4항목에 대해서 구술시험으로 평가합니다. 둘, 면접시험에서 F 처리된 자는 종합성적에 관계없이 불합격 처리됩니다. 셋, 별도의 예상 문제집은 없습니다. 넷, 수험표와 본인을 확인할 수 있는 주민등록증 혹은 학생증을 필히 지참해야 합니다. 다섯, 면접 복장은 단정한 복장으로 하되 교복 착용도 가능합니다. 이외 기타 세부사항은 한국침례신학대학교가 정하는 별도의 기준에 따르니 한국침례신학대학 홈페이지 모집 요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수험생 유의사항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하나, 수시 합격자 중 미등록자가 발생한 경우에는 예비 합격자 중에서 성적 순위에 따라 충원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둘, 수시 모집 합격자는 수험생의 등록 의사와 관계없이 합격자로 처리되며 정시 및 추가 모집에 응시할 수 없습니다. 또한 타 대학교와 이중 등록 사실이 발견될 시 입학을 취소한다는 점과 최종 합격자라도 이미 제출한 서류 등에서 결격 사유가 발생하며 입학 후라도 합격이 취소된다는 점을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외 자세한 사항 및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한국침례신학대학 홈페이지 혹은 입학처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한국침례신학대학교 입학 취업지원처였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